안녕하세요. 수원 오체안 피부과 대표원장 심지현입니다. 오늘은 얼굴에 발생하는 색소 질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얼굴에 검은색 병변이 발생하게 되면 보통 점, 검버섯, 주근깨 또는 기미라고 생각하시고 내원하시게 되지만 그 외에도 다양하게 고려해야 할 색소질환들이 많습니다. 색소질환을 감별하는 데 있어서 색소의 모양, 두께, 발생 시기, 병변의 위치 등을 고려하여 판단하게 됩니다. 그에 따라 정확한 진단을 내린 후 적절한 치료를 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색소치료의 방법일 것입니다. 점과 검버섯은 융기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고 연한 갈색부터 짙은 검은색까지 다양한 색상을 보이며 일반적으로 피부를 비특이적으로 파괴하는 레이저를 사용하여 제거하게 됩니다. 주근깨는 선명한 작은 갈색 병변이 다발성으로 존재하며 레이저를 통해 쉽게 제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흐린 갈색 병변이 다발성으로 존재하거나 한두 개의 동전 크기 정도로 커다란 갈색 병변이 평평하게 발생한다면 흑자라는 색소 질환을 생각해 봐야 하고 이에 맞는 적합한 레이저를 사용하지 않게 되면 치료 효과를 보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갈색 병변이 아닌 회색 병변이 다발성으로 눈가에 발생하게 되면 반드시 후천성, 양측성, 오타양 반점을 고려해야 하는데 이는 색소가 피부 진피에 존재하기 때문에 표피에만 작용하는 레이저로는 치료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기미의 경우 삼십에서 사십 대 여성이 임신 후 눈가에 대칭적으로 넓은 병변 형태로 발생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병변과 달리 기미는 병변을 강하게 파괴시키는 경우 더 진해질 수 있기에 일반적으로 레이저 토닝이라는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러한 다양한 색소질환이 한 사람에게 동시에 다발적으로 혼재되어 나타나기에 치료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각각의 피부 색소 병변에 대해 정확한 진단을 하고 그에 맞는 레이저를 사용할 때 치료 효과가 극대화될 것이기에 피부과 전문의와 어떤 치료가 가장 적절할지 충분히 상담하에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